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마산 어시장에 왔는데요. 어, 전어가 이제 끝물인 것 같습니다. 어, 여름이 지나고 이제 가을이 성큼 다가오니까요. 전어도 이렇게 크기도 큽니다. 그리고 많지도 않, 않습니다. 어, 이렇게, 어, 요 앞집은 킹크랩 이렇게 많이 담아놔요. 어마무시하게 킹크랩이 많네요. 킹크랩도 있고 이게 대게도 있고 여러 가지 아, 비싼 게만 이렇게 많네요. 아, 그 이제 이 횟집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창차림을, 창차림을 받았습니다.
아, 사진 찍어야 되는 거였어?
아니,
아, 고구마 이거는 왜 주는지 모르겠고, 어,
사, 사진 찍어야 되는데 막 누가 먹으면은 막 난리 나잖아, 여자들이.
삶은 콩과 찐탕, 찐 땅콩도 줍니다.
아이고,
어,
망개보.
경상도는 이 찐 땅콩도 준다고 하니까 이렇게 횟집에 가면은 찐 땅콩도 나오는데 이게 서비스로 준
왜?
회 맛을 보고요.
뭐 먹여라 뭐 붙었어.
일단 이게 서비스로 나온 회 가지고 소주 한 두 병은 비우게 생겼습니다.
몸매가 좋은데 왜?
아, 예, 이제 회가 나왔죠. 이게 아, 푸짐하게 나왔습니다.
전어도.
어, 저 위에 서울 쪽에서 먹으면 이게 몇십만 원씩 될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 전어 구이도 이렇게 나왔습니다.
응, 응.
아, 서비스가 좋습니다.